많이 불어서 거의 안 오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셔서 함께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clears throat> 본문에 대한 설명에 앞서서 사도행전의 구조를 먼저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설교는 그 현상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 복음 제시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2장에서도 그런 놀라운 그 성령 강림의 이적이 일어나면 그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을 적고, 그리고 <clears throat> 베드로의 설교가 위치하는 것처럼 이 3장도 기적이 벌어지면 그 일이 벌어진 의미가 무엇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설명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적이 그냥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의미 있는 기적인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4대 복음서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기록된 그 기적들은 그냥 여러 가지 수많은 기적들 중에 의미 있는 기적들만 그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만약 그런 의미가 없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예수님이 많은 이들을 고쳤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될 것인데, 그렇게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 기적을 앉은뱅이가 일어서는 기적이라고 했는데 앉은뱅이라는 이 표현이 장애인을 비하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어제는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앉은뱅이라고 했는데 일단은 그것을 수정하고자 합니다. 이게 언어는 그대로 있는데 그 시대에 따라 의미가 변할 수 있어서 민감하게 반응하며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옛날에 뭐 이렇게 뭐 장애인 뭐 그런 것도 그렇게 쓰면 안 되고 뭐 장애우 뭐 이런 것처럼 그렇게 언어나 이런 것들을 좀 민감하게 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clears throat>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저도 누가 알려줘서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 해서 그 뭐 쓴 것이지 뭐 장애인을 비하하는 목적으로 쓴 것은 아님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나면서 못 걷게 된 일을 일으킨 기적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 복음 제시하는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기적을 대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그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살펴보고 베드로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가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붙잡고 주변에 이 기적을 본 사람들이 달려 달려 나아가 솔로몬 행각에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지금 이 상황을 조금 설명드리면 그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이 이렇게 사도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꽉 붙잡고 사람들이 막 놀래서 막 몰려드는 그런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못 걷게 된 이가 사도들을 붙잡은 것은 그 단순히 잡은 수준이 아니라 도망가지 않도록 꽉 붙잡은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들도 지금 이 사람들, 이 기적을 보고 나서 이 사람들의 반응을 보며 이상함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 기적을 행한 사람들을 추앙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목회자나 뭐 이런 기적을 행한 사람들이 딴 생각만 하게 되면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이비 이단 교주들이 그렇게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굳이 내가 하지 않았다라고 말하지 않아도 조금만 강하게 부정하지 않으면 당장 신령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거제면 장날에 거제면에서 유명한 장애인을 사람들 보는 앞에서 뭐 일으켜 세우거나 막 고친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 사람들이 물밀듯이 몰려올 것입니다. 거제시 전체를 넘어 경상도 전역에서 올 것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마치 제 능력으로 된 것처럼 행동하면 바로 교주가 탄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정말 강하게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왜 놀라며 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이 아니라고 사도들은 강하게 말합니다. 이렇게 강하게 말해도 사람들은 그들을 추앙하려고 할 것인데 마치 자신의 어떤 능력으로 된 것처럼 행동하면 사태는 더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사역자들은 이 사역을 하다 보면 이런 유혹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저의 경험을 좀 말씀드리다 보면 이 예배 본문은 정해진 본문을 정해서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별로 적은데, 심방을 가게 되면 그 가정을 좀 생각하며 기도하며 준비하게 됩니다. 어떤 때는 준비 안 하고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심방을 할 때, 그 집안을 심방할 때 정말 그냥 생뚱맞은, 정말 예측하지 못한 말씀을 전하라고 그런 마음의 감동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어떤 때는 막 몇 번이고, 아, 이 말씀이 맞나? 이 말씀을 전하는 게 맞나? 이렇게 전했는데 정말 그 집에 꼭 필요한 말씀이었던 적이 몇 번 있습니다. 또한 어떤 성경 구절을 딱 전했는데 그 성경 구절이 그 권사님이나 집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제가 어떤 전한 말씀이 그 성도가 오늘 아침에 우연하게 무슨 성경책을 읽다가 그 말씀에 꽂혀서 있었는데 제가 그 말씀을 전해서 그분도 놀라고 저도 놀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성도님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하면 되는데, 마치 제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그렇게 전했다고 말함으로써 자신을 좀 신령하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가로채려는 유혹에 빠지게 되면 결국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그 사도들의 말과 행동은 정말 가장 적절한 대처라 하겠습니다. 강하게 부정을 하고 있죠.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가 무슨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어떤 권능으로 된 것처럼 쳐다보느냐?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이어지는 12절부터 16절까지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가 걷게 된 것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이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말하게 됩니다. 먼저 베드로는 저번 설교와 같은 맥락의 설교를 말합니다. 너희가 이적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부당하게 처형했던 사실을 우선 부각시키고 이어서 하나님이 그를 부활시켰으니 그 부활의 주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이 사람이 성하게 되었고 그도 예수로 말미암은 믿음이 완전하게 나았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16절을 한번 읽어보고 또 그 말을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요 말이 뭐냐면 기적을 행하는 자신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었고 이 사람이 나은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두 개가 반드시 성립돼야 기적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적을 행하는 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어야 하고 그 행한 기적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고 또 내가 어떤 행했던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은 그 믿음으로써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면 시몬이라는 마술을 행하는 자가 나옵니다. 사도들이 펼치는 이적을 보고 예수님을 전심으로 믿게 되었으나 그 이적을 펼치는 것을 돈으로 사려고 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였으나 다른 목적을 위해 사용하고자 하니 결코 하나님이 일어나지 않게 된 것이고 오히려 그가 멸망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사도행전 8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믿음이 믿지 않는 자를 통해 역사하지도 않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게 되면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아의 일곱 아들이 있는데 그들은 예수를 믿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믿음을 사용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자 귀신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하며 귀신 들린 자가 그들을 덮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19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이 <clears throat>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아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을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 도망하는지라.
그럼 예수를 믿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믿음으로 행하면 역사는 반드시 일어날까요? 저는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믿음은 주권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주권 안에 있기에 주님이 원하시면 지금도 그러한 기적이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내 의지로 하려고 해서는 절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시대에도 기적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선한 뜻만이 있을 따름입니다. 어제 손 목사님이 웨스트민스터 강론에서 보듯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헤아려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필요한 곳에는 반드시 놀라운 기적이 동반하기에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에 노력하기를 우리 모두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들을 혼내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기회를 줍니다. 너희가 예수를 못 박았지만 너희가 너희 행동의 의미를 모르고 한 것이다. 그래서 너희가 주님께로 돌아와 회개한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을 말합니다. 17절에서 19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모르고 한 것이니 그것을 인정해 주고, 이제는 주님을 알게 되었으니 이것을, 그 아는 것을 실천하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실천의 종교입니다. 세상의 종교 중에는 그 아는 지식만으로, 그것을 아는 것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는 종교가 있으나, 기독교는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아는 바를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를 알게 되었으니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그 이용규 목사님 설교 가운데도 그런 말씀의 본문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계시록 1장 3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읽는 자와 듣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지 않고 그 읽는 자와 듣는 자 가운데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고 들은 말씀을 반드시 실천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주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 이루어지고 복된 삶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놀라운 기적 앞에 그 이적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몰려드는 것은 당연한 사람들의 행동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기적은 믿는 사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역사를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를 통해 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는 믿음은 결코 절대 하나님의 기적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또한 그 기적을 자신의 것으로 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 행동은 자신의 믿음뿐만 아니라, 자신의 어떤 신앙뿐만 아니라 순진한 사람들까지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분명 그런 자는 연자맷돌을 달고 물에 빠지는 것이 더 나은 인생이 될 것입니다. 절대 유혹에 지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기적을 우리도 행하려면 반드시 그 들은 말씀, 우리가 아는 말씀을 실천해야 되며 반드시 행동으로 또한 옮겨야 합니다. 모든 믿음은 회개로부터 시작됩니다. 회개는 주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주님께로 돌아가야 우리는 용서받게 됩니다. 언제나 탕자처럼 주님 품을 떠나온 우리가 죄된 길에서 이탈하여 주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취하려는 그런 유혹에서 벗어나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고 먹거나 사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우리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사라지고 온전히 주님만 영광받는 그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